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우리 날개새 잠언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잠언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귀한 지혜 이렇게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은 잠언 10장 1절 한 절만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아멘. 저는 여러분 혹 아시는 바와 같이 무녀동남 외아들로 자랐습니다. 그래서 어려서 형제 있는 친구들이 참 부러웠습니다. 특히 누나나 여동생이 있는 친구들이 많이 부러웠습니다. 제가 77년도에 이제 결혼을 했는데요. 아내가 첫 아이를 임신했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laughs> 모릅니다. 제가 아이 태어나기도 전에 이름을 미리 지었습니다. 저희 큰아이 이름이 부열입니다. 김부열. 아비 부자 기쁠 열자를 썼습니다. 아비의 기쁨이라는 뜻으로 이렇게 지었습니다. 버스에서 저희 집까지가 아마 3분에서 5분 사이 걸어서 그 거리였는데, 최소한 우리 아이 돌 될 때까지 제가 걸어 다닌 기억이 없습니다. 아이 때문에 늘 뛰어다녔습니다. 그 아이가 저한테 준 기쁨은, 행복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제 44살이 되어서 이제는 세 아이의 아버지가 되었고 그러는데 이름 참 잘 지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아비의 기쁨으로 잘 자라주었습니다. 세 아들들이 참 감사하게도 다 부열이로 아비의 기쁨으로 자라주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이 참 많이 있지만 자식이 부모의 기쁨으로 살아준다는 것, 근심이나 슬픔이나 아픔이 되지 않고 자식이 부모의 기쁨으로 살아준다는 것, 그 복을 누리고 산다는 것, 그 이상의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복을 하나님이 저한테 허락해 주신 것 같아서 얼마나 감사한지 이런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창조하셨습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인간은 창조물이 아닙니다. 피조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시편 2편 7절에 보면 이런 표현을 하셔요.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다른 피조물하고 달라요. 자식으로 당신이 낳으셨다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낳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또 우리 때문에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스바냐 3장 17절 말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이보다 어떻게 더 잘 표현했겠습니까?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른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기쁨으로 자녀로 창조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자식은 부모의 기쁨이기도 하지만 그 자식이 잘못되면 부모의 큰 아픔이 되기도 하는 법입니다. <laughs> 그래서 무자식 상팔자라는 말도 나오거든요. 차라리 자식이 없는 게 나을 뻔했어. 근데 여러분, 무자식 상팔자, 그런 마음을 하나님도 가지셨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노아 때 보면 그 노아 때 사람들이 많이 타락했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잖아요. 그래서 보면 하나님이 그때 사람 지으신 것을 한탄하셨다, 후회하셨다. <laughs> 우리처럼 말하자면 무자식이 상팔자야. 하나님이 그 마음에 이르길 만큼 하나님이 힘들어하시고 아파하시고 슬퍼하시고 괴로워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잠언은 지혜를 말씀하고 있는 책입니다. 오늘 이 간단한 말씀, 1절 한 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부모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을 지혜로 지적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지 하는 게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지혜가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부모를 기쁘게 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부모의 기쁨이 되려고 힘쓰는 자는 복을 받아요. 여러분, 그가 어떻게 잘못될 수 있겠습니까? 저희들 자식 얘기를 해서 참 죄송스럽고 그러긴 하지만 정말 저희 아이들이 부여리로 자랐거든요. 제 기쁨이 되고 제 자랑이 되었어요. 그렇게 하면 그 복을 저도 받았지만 그 복이 누구한테 갔게요? 우리 아들들한테 갔죠. 부모의 기쁨이 되었다는 이 일은 잘 살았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이 반드시 그에게 복을 주실 거예요. 부모에게 효도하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약속 있는 첫 계명인데, 사람의 부모에게도 효도하면 기쁨이 되면 그것이 지혜가 되고 축복이 되거늘 하물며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자랑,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삶의 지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말씀이 곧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하는 말과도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이 마음을 지켜보려고 나름 애를 썼었습니다. 꽤 오래전에 한 30년도 더 됐나, 한 30여 년 전쯤에 <laughs> 제가 이제 어느 그 지방에 교회들 몇몇 교회가 연합해서 재직 수련회 하는데 이제 강사로 갔었어요. 근데 사흘 저녁만 가서 집회를 했는데, 이렇게 서울에서 그다지 먼 데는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차로 늘 다녔는데, 둘째 날 낮에 제 사무실로 그 회장 목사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오늘 좀 일찍 오셔서 우리 교회 목사님들하고 같이 식사하시자고. 그래서 좋지요 하고 갔어요. <laughs> 근데 우리 목사님들이 그냥 제가 당연히 저도 보신탕 잘 먹을 줄을 알고 저한테 물어보지 않으시고 그 동네에서 제일 잘한다는 보신탕 집으로 저를 데려갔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laughs> 개를 사람처럼 생각하는 <laughs> 애견가 아닙니까? 다른 고기도 제가 참 힘든데, 아유, 개고기는 저는 못 먹죠. 근데 앞이 깜깜하더라고요. 저녁 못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분들이 얼마나 난감해 하실까, 무안해 하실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거 좀 모면하게 해주세요. 저분들 참 미안하게, 얼마나 미안하겠어요. 하나님 좀 모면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기도하고 <laughs> 이제 밥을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는데요. 그 기도도 들어주시더라고요. 이분들이 보신탕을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제가 그냥 저는 그 밑반찬에서 밥 먹는데 그냥 같이 잘 먹는 줄로 이렇게 넘어갔어요. 그래서 별 기도를 하나님이 다 들어주신다 하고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집회를 잘 마치고, 뭐 별건 아닌데, 이제 집회를 잘 마치고 이제 돌아오는데 생각했어요. 그날 저녁값 회장님이 냈거든요. 근데 개인이 낸 게 아니고 이제 연합회니까 회비에서 이제 공금으로 쓰니까 그 영수증을 챙기시더라고요. 그게 이제 당연히 그렇겠죠. 근데 제가 생각했어요. 운전하고 오다가 그 목사님 그 이제 장부에 썼을 텐데 뭐라고 썼을까? 항목을. 틀림없이 강사 접대비 그러지 않았을까? 제가 웃었어요. 자기들이 다 먹고 강사 접대비래? <laughs> 얼마나 웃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이제 장난 같은 생각을 하면서 제가 굳게 결심했어요. 목회를 하다 보면 하나님 빙자에서 나 좋아하는 일을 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랬다라고 이렇게 남도 속이고 자기도 속기가 쉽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하나님 빙자에서 나 기쁘게 하는 일, 나 좋아하는 일 하지 말아야지 하는 그런 생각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30년도 전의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자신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그 원죄적인 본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어리석음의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쁘시게 할까? 뭘 하면 좋아하실까? 이 길로 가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저 길로 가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이 길로 가는 게 나한테 이익일까? 손해일까를 따지기 이전에, 이익과 손해를 따지기 이전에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해서 삶의 목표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한다면 그것이 우리의 삶의 지혜가 되어서 여러분, 그게 우리의 삶에 결국은 큰 복이 되고 축복이 되고 구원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짧아요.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 중에 지혜인 줄을 믿습니다. 그 지혜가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아픔이 되어요. 하나님의 슬픔이 되어요. 하나님의 무거운 짐이 되고 괴로운 존재가 되어요. 우리의 삶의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우리 가족들, 우리 식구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느니라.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은 제가 95장 골랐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쉬운 마음뿐일세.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쉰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그것이 지혜로운 아들의 삶입니다. 잠언은 우리들에게 삶의 지혜를 가르쳐 주시는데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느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낳으셨다고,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했다고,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였다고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보다 슬픔이 되고 아픔이 되고 하나님의 한숨이 되었던 적이 많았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날마다 기막힌 새벽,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하나님의 기쁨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에게 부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지혜로운 아들, 딸들이 되게 하시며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아비에게 효도하는 자에게 주시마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축복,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하는 복을 하나님 기쁘게 함으로 크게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하는 우리 이제 그런 찬송 가사도 생각이 나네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얼마나 마음 아파하실까? 이런 생각하면서 조심조심 살아가면 그것이 우리의 삶의 지혜가 되어서 우리의 삶의 진정한 축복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줄을 믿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